안녕하세요. 저는 몇 달 전에 결혼한 새댁입니다. 저랑 사촌 동생 둘 다 외동이라 어릴 때부터 친자매처럼 잘 어울려 지내고 각별했는데 제가 취업을 하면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동생도 대입 준비에 대학을 다니느라 바빠서 못 본 지 꽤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할 때마다 참 이쁘고 기특한 동생입니다. 제 사촌 동생은 그 흔한 과외나 학원도 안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명문대에 입학을 했고 어디 하나 흠잡을 곳 없을 정도로 착하고 어느 곳 하나 빠지는 데가 없을 정도의 여동생이죠. 아무튼 각설하고 제가 결혼을 하는 결혼식 당일날 사촌 동생이 왔는데 정말 무난한 옷을 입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얼굴도 예쁘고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서 그런지 그 정신없는 와중에도 누구냐고 물어보고 다들 참 예쁘다고 한마디씩 하더라고요. 그런 말을 들으니 내심 잘 자랐다 싶어서 기뻐하고 뿌듯해하던 와중에 결혼식 이후로 시어머니와 시이모님이 제 사촌 여동생을 소개시켜달라고 난리입니다. 그것도 시이모님 아들한테 말이죠. 학벌이면 학벌, 외모면 외모 어디 하나 빠지지를 않는 동생한테 자꾸 말도 안 되는 양아치 같은 놈을 들이대고 엮어달라고 해서 스트레스가 폭발할 지경입니다. 그냥 냉정하게 말해서 주제를 모르는 듯 합니다. 아직 대학생이고 미래가 창창하니 안 된다고 거듭 말씀을 드려도 너무 집요하네요. 시이모님이 돈이 조금 많다는 거 하나에 부심은 어찌나 부리는지 사촌동생을 상대로 가격 후려치기를 하는데 초반에는 그 얘기가 나올 때마다 쉴드를 쳐주던 신랑도 꼴보기가 싫었을 정도입니다. 원래 그렇게 난감한 일이 있으면 중재를 해줘야 할 시어머니나 남편이 한번 소개시켜주면 좋지 않냐. 결혼한다는 것도 아닌데 뭐 어떠냐, 그리고 결혼한다 한들 촌수 보면 멀어서 상관없다고 하네요. 심지어 여자는 대학 직장 필요 없다고 말하면서 시집 잘 가는 게 최고다라고 헛소리나 하고 저번 주 토요일 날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또 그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시동생 남자는 제가 살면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고등학교를 졸업한 데다 지금 변변한 직장도 없이 대학교도 가지 않고 백수처럼 놀고 먹고 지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것뿐만 아니라 여자들 문제로 속을 꽤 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남편과 결혼하기 전에 시동생의 얘기를 몇 번씩 들었는데 여자와 사고를 쳤다는 얘기도 한두 번 들은 게 아니었거든요. 아무튼 계속해서 소개해달라는 말이 짜증나서 요즘 어린애들은 자기들이랑 비슷한 급 아니면 만나지 않는다던데 괜히 말했다가 저랑 사이 멀어질까 겁난다 대놓고 얘기했더니 시어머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했고 듣고 있던 신랑도 맞다고 맞장구를 쳐주면서 처제랑 걔랑은 스펙부터가 다른데 왜 자꾸 걔를 갖다 붙이냐고 아무리 처제가 탐나도 똥된장은 구분하라면서 이모한테 전하라고 짜증을 대신 내주더라고요. 남편도 처음에는 제 편이 아니었지만 제가 그걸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하고 저와 얘기를 한 이후로는 생각이 달라져서 제 편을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매번 거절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을 볼 때마다 그 말을 하셔서 어머니가 부르고 불러야 겨우 시댁에 가는 수준이 되었죠. 그리고 만났을 때만 이러시는 게 아니라 시어머님과 시이모님은 번갈아 가면서 하루에 한 통씩은 꼭 전화랑 문자가 옵니다. 노이로제에 걸릴 정도로 열이 받아서 신랑한테 쏘아붙이면 신랑은 또 시어머니께 연락해서 혼인 신고 도장 찍자마자 아들 이혼시키고 싶냐고 적당히 하라고 화내고 난리를 부려도 그때뿐입니다. 좀비도 아니고 떼어놓고 떼어놔도 계속해서 똑같은 말만 반복을 하시니까 정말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습니다. 남편도 참다 참다가 도저히 저에게 부끄럽고 미안해서 이모님께 전화해 그런 것 좀 하지 말라. 넘볼 걸 넘봐라 라고까지 얘기했는데 자기 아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한답니다. 그 여자만 만나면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인생을 새로 살 것 같으니 꼭 소개를 시켜달랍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정신병원에 넣어야 하나 그 얘기 듣는 순간 욕이 나올 뻔한 거 겨우 참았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대학생활 열심히 하고 있을 제 사촌동생한테 제일 미안할 따름이네요. 항상 신중하게 행동하고 생각도 깊어서 누구한테 보낸다고 하더라도 아까워 죽겠을 동생인데 괜히 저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이미지를 더럽히고 있는 것 같아서 짜증이 납니다. 솔직히 이 고민을 얘기하면 저까지 창피한 기분이라서 친정에 이 말도 못하겠고 답답해서 환장하겠네요. 남편은 여차하면 시댁에 아예 발길 끊자는데 이런 걸로 시댁에 안 가는 사람도 있을까요? 시아버님이 계신다면 발길을 끊더라도 괜찮겠지만 작년에 시아버님이 돌아가셔서 남편이 그렇게 하자는 걸 쉽사리 그러자고 할 수도 없습니다. 참 헛웃음만 나오네요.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시이모님이 전화와서 대뜸 사촌동생이 만나는 사람 있냐고 물어보길래 그런 쪽으로는 전혀 생각도 못했던지라 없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신랑이랑 입 맞춰놓고 같은 학교에 돈 많은 의대생이랑 좋은 만남을 가지고 있다고도 말했어요. 그런데도 의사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그것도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남자는 돈 많은 게 최고다. 우리가 의사한테 대접받는다라는 엉뚱한 대답만 돌아오더군요. 솔직히 제가 알기로는 그런 말을 할 정도로 돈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닙니다. 그럼 번호만 알려달라 번호만 주면 애들끼리 알아서 할 텐데 둘이 만나보지도 않았는데 왜 그러냐며 말하는데 이쯤 되면 얼마나 심각한 건지 감이 오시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화가 전혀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남들 말도 안 듣고 같은 말만 반복해서 하는 그런 고지식한 어른들이죠. 결혼하기 전 상견례 할 때는 말이 안 통하는 부분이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그때는 아버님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었으니 어머니가 많이 외로우시겠다 생각을 했고 딸만큼은 아니어도 자주 찾아뵈어야겠다 다짐했었습니다. 남편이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제 편으로 돌아서주지 아니었다면 아마도 저는 분명 이혼을 했을 거예요. 참 씁쓸하네요. 어떻게 해야 할지 좋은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결혼한 지 3개월 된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시어머니 앞에서 진실을 말씀드렸다가 호되게 당하고 나서 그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아 이렇게 글을 적게 되었네요. 남편이랑 3년 연애하고 결혼하였습니다. 연애 초반 때부터 경제력 없는 남친 뒷바라지하며 살았네요. 친정도 넉넉하고 저도 프리랜서로 일을 빨리 시작했기에 제가 좋으면 그만이다 하고 별 생각이 없었죠. 만난 지 1년쯤 안 됐을 때 남친도 취업을 했고 항상 제가 부담하던 데이트 비용도 남자친구가 60%, 제가 40% 이렇게 나눠서 데이트 통장도 만들었습니다. 그때는 결혼 생각도 없었기에 딱히 남자친구가 월급을 어떻게 쓰는지 별로 생각도 없었고 간섭도 하지 않았네요. 어쨌든 그건 남자친구의 돈이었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막상 결혼 얘기가 오고 가자 알게 됐는데 남편이 시댁 빚을 갚느라 모아둔 돈이 얼마 없는 걸 알게 되었고 남자친구가 자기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다며 결혼을 미루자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돈에 대한 장애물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에 결혼하고 모아도 된다고 말했고 결혼해서 서로 돕고 사는 게 부부 아니냐며 이해를 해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 친정에서 집을 해주신다고 해주셨고 그러면 제가 살고 있던 빌라를 팔고 그 돈을 드리기로 했었습니다. 제가 살던 빌라는 순전히 제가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으로 산 집이었고요. 빌라가 크기도 작고 작업용 스튜디오에 침대만 있는 구조라서 신혼집으로는 맞지 않았습니다. 남자친구와도 상의 끝에 내린 결론이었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예단 예물도 전부 다 생략을 하게 되었네요. 그리고 서로 모아둔 돈을 합해서 그 밖에 들어가는 곳에 결혼 비용으로 쓰게 되었어요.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시댁에선 어떠한 경제적 도움도 받지 못한 거죠. 남자친구가 여지껏 시댁의 빚을 갚느라 힘들어하는 걸 알았기에 딱히 내색은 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남자친구의 성실함과 사람 됨됨이에 반했기에 제가 좀 더 여유 있으니 제가 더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가 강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결혼을 하고 나서부터 자꾸만 시댁에서 간섭이 들어오더군요. 저는 프리랜서고 남편은 직장을 다니기에 저는 거의 항상 집에 있었습니다. 제 일의 특성상 일이 들어오는 게 들쭉날쭉한지라 어떨 때는 시어머니가 들이닥치면 참 피곤하고 불편했죠. 결혼할 때 예단 예물도 하지 않으셨고 상견례를 할 때도 특별히 우리 집 재산에 대한 얘기나 그런 걸 하지 않았기에 저희 집안의 재력이나 제 경제력을 잘 모르셨습니다. 심지어 알고 보니 집도 남편이랑 저랑 둘이 모은 돈 합치고 대출해서 산 집인 줄 아시더라고요. 남편이 이제껏 빚도 꼬박꼬박 갚고 시댁에 용돈도 틈틈이 챙겨 드리다 보니 남편이 저보다 돈을 많이 버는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결혼 전에 남편이 친정에서 집 해온 건 시댁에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해서 바보같이 그러자고 했던 게 화근이었네요. 주눅 들어있던 남편이 불쌍해서 그런 선택을 한 제 스스로가 정말 후회가 됩니다. 집안 차이 나는 거 시댁이 알면 아들 팔려간다고 알아놓으실 고지식한 분들이라고 하더군요. 심지어 매주 3번에서 4번은 연락도 없이 찾아오시는데 오실 때마다 당최 가실 생각을 하지 않으십니다. 제가 일해야 한다고 하면 집에서 탱자탱자 놀면서 무슨 일이냐고 콧방귀를 뀌시고요. 옛날 마인드를 가지신 분이고 어차피 제가 하는 일 구구절절 설명해봐야 듣지도 않으실 분이라 적당히 맞춰주다 남편 핑계대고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것만 하시는 거라면 오죽할까요? 오실 때마다 안방 열어보고 제 물건 뒤지고 집에만 있는 애가 사치가 심하면서 이런 것도 다 우리 아들 주머니에서 나가는 거 아니겠냐며 옷이나 화장품 한두 개씩 저도 모르게 집어가고 말하면 할수록 정말 제 입만 아프고 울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저도 열심히 돈 벌어요 어머님이라고 하면 그걸 누구 코에 붙이겠냐고 네 용돈이나 하겠지 하면서 무시를 하시고요. 그럴 때마다 남편 얼굴 봐서 참자 참자 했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오늘 사건이 터져버렸네요. 작업물 보내놓고 최종 컨펌 받고 쉬고 있을 때 시어머니랑 시누이가 들이닥쳤습니다. 밤을 새서 다크서클 내려온 눈 보고 넌 시애미가 왔는데 동태눈가를 하고 있냐며 시비를 거시더군요. 시누이도 옆에서 우리 오는 거 못마땅해요? 하면서 거들었고요. 그런 거 아니라고 어제 일하느라 밤새서 그렇다고 하니까 그 몰골로 힘들게 직장 나가는 자기 아들 배웅이나 했겠냐며 아침밥은 챙겨줬냐고 꼬치꼬치 캐물으셨습니다. 몸은 힘들고 잠은 못 자서 머리가 빙빙 도는 와중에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옆에서 쨍알쨍알대고 또 안방에 들어가려는 시누이가 거슬려서 저도 모르게 인상을 썼나 봅니다. 남편 만나 집에서 호강하는 주제에 시애미를 개떡같이 알아도 유분수지하면서 삿대질 하더군요. 그렇게 계속해서 시비를 걸어오니 슬슬 화가 치밀어 오르는데 친정 부모님 걸고 넘어지기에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어머니가 그렇게 당당하게 들어와 있는 집이 내가 산 집인 건 아시냐고 대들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여기가 왜 네 집이냐 우리 아들 집이지 라고 하면서 제대로 사회생활도 못 해본 게 못된 건 어디 가서 배워온 거냐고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이미 화가 폭발해버린 저는 거침없이 말했습니다. 잘난 댁 아드님 취업 전까지 거둬 먹인 게 저고 시댁 빚 갚느라 모아놓은 돈 한 푼 없어서 결혼 못할 뻔한 어머님네 아들 인품 하나 보고 데려온 대인배가 접니다. 제가 제 소유의 빌라 팔고 보탠 돈이랑 저희 친정에서 주신 돈으로 구한 집이고 명의도 제 명의인데 어디가 당신네 아들 집이냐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황당하게 말이 끝나자마자 싸대기가 날라오더군요. 순간 상황 파악이 안 돼서 놀란 눈으로 시어머니를 쳐다보니 남편 잡아먹을 인간이라고 달려들기에 주거침입이랑 폭행죄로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나가라고 악을 질렀습니다. 그나마 상황 파악이 된 건지 시누이가 시어머니를 끌고 나가더군요. 진짜 어이가 없고 가뜩이나 피곤했는데 뺨까지 맞아서 얼이 빠졌습니다. 그 길로 당장 남편한테 전화해서 지금 내가 누구한테 싸대기 맞았는지 아느냐. 시어머니가 나한테 남편 잡아먹을 인간이라면서 때렸다. 집 해온 것도 나고 경제적으로 도움 주고 있는 게 누군데 내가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느냐. 나랑 이혼하던지 시댁이랑 연을 끊던지 알아서 해라 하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남편한테 쉴 틈 없이 말을 쏟아내자마자 너무 억울하고 분통해서 눈물만 나오더군요. 제가 제 무덤을 판격이라 더 환장할 것 같았습니다. 이 기회에 시댁이랑 연을 끊던지 이혼을 하던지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시댁 찾아가서 남편 월급 통장이랑 내 통장 집문서 보여주면서 누가 누구한테 장가왔는지 톡톡히 보여주려고요. 누구 돈으로 생활하기에 남편이 월급의 90%를 시댁에 투자하는지 알게 할 겁니다. 어차피 그 집에 돈 버는 거 시아버님뿐인데 빚 갚고 생활 어떻게 하실지 참 궁금하다고 쏟아내고 올 작정입니다. 추가로 이제껏 가져간 내 옷, 화장품, 살림